안녕 친구들, 이야기별에 문제가 생겼어. 서로 다른 그림들을 찾아서 고쳐줘야 해. 문제는 5개, 다른 그림은 3곳, 30초 안으로 찾아줘야 해. 다른 그림 3개를 찾아보자. 여기가 다른 걸까? 어디가 다른 걸까? 시간이 얼마 없어. 정답을 확인해 볼까? 다른 그림 3개를 찾아보자. 어디가 다른 걸까? 여기가 다른 걸까? 시간이 얼마 없어. 정답을 확인해 볼까? 다른 그림 3개를 찾아보자. 여기가 다른 걸까? 어디가 다른 걸까? 시간이 얼마 없어. 정답을 확인해 볼까? 다른 그림 3개를 찾아보자. 어디가 다른 걸까? 여기가 다른 걸까? 시간이 얼마 없어. 정답을 확인해 볼까? 다른 그림 3개를 찾아보자.
여기가 다른 걸까? 어디가 다른 걸까? 시간이 얼마 없어. 정답을 확인해 볼까? 와, 멋진걸? 다 찾아냈구나. 덕분에 이야기별을 고칠 수 있었어. 고마워. 다음에도 잘 부탁해. 구독,
좋아요 눌러줘.